인터픽셀 FHD FAST IPS 180Hz 게이밍 무결점 모니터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진 최고의 선택입니다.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며 얇은 베젤 덕분에 더 넓은 화면을 경험할 수 있어 몰입감이 뛰어납니다.
Artlist.io.
180Hz 주사율과 빠른 응답 속도는 FPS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부드럽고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넓은 시야각과 자연스러운 색감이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다양한 입력 단자와 안정적인 스탠드, flicker free와 low blue light 기능까지 갖춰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뛰어난 가성비와 무결점 품질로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하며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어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